네, 이제 비의 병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비는 소화작용을 하는 곳이죠. 그래서 수곡정미, 수액운화, 진액수송 분포. 다음 비기는 수곡 청기를 상승시키고 혈의 통섭을 주관합니다. 자, 흔히 보이는 증상으로는 일단 복부 창만통, 복부 쪽에 이제 그득한 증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식욕부진, 부진이나 이제 영양소를 제대로 분리하지 못해서 변에 이제 당이 소화되지 않는 거죠. 소화가 제대로 안 돼서 나오는 경우고, 다음 황달도 발생합니다. 이거는 이제 담즙하고 영향이 있습니다. 다음 탈항, 자궁하수, 내장하수. 이거는 이제 비장의 기운이 약해지면 기능이 못하면은 이제 근육, 그 살이, 그 살덩이들이 힘을 잃게 되죠. 그래서 그 장기를 유지하고 잡아주고 있는 그런 쪽의 그 살덩이들이 이제 힘을 못 쓰면서 내려앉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 변혈, 북루가 있습니다. 그건 비통혈, 통섭 기능의 실조죠. 그 다음에 그래서 비양, 역시 비양이나 비기의 실조입니다. 기능의 실조죠. 자, 기능이 실조되니까는, 자, 기능 실조니까 운하 기능이 실조되는 거죠. 운하 기능이 실조되니까 기혈 생산이 저하되고, 자, 수습, 담음 발생해서 결국은 나중에 신양 손상까지 올 수 있습니다. 자, 비기허는요, 일단 기본적으로 기운이 부족한 상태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비기허는 일단 잘못 먹거나 너무 과로로, 그다음 선천적으로 발생하는 원인 다양합니다. 자, 소화 흡수 기능 감퇴하죠. 기능적 감퇴니까 승천 기능도 실조되고요. 그래서 기혈 생산도 부족해진다. 그래서 기혈 생산 부족해지니까 혈이 부족해요. 그러니까 통섭 기능도 실조되고 중기하함, 다 내려앉습니다. 하함하는 작용이 있으면 다 무슨 하수의 함몰증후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기허가 더 발전하면은 비양허가 되죠. 즉 양허에선 이제 음적인 차가운 증상이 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음식물 설사, 새벽 설사 이런 허한성 증상이 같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죠. 양허되니까 음이성에서, 그렇죠. 긴 체내의 한, 그리고 응결 이런 키워드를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양허는 체내 수습이 쌓여 방광의 기와 기능 실조가 돼서 소변 분리, 팔다리가 묵직해지거나 이제 몸에 부종이, 수습이 쌓이니까 이제 액체가 순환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종, 백대의 양이 많아지고 묽게 됩니다. 그리고 수습 중조로 비양기의 부족으로 운하기능이 실조되니까 수곡정미 생산이 부실해져요. 그래서 수액대사 장애로 수습이 내부에 정체됩니다. 그래서 체질이 양허해서 결국 음이 항성하면은 습이 한으로 바뀌죠. 그래서 한습이 발생하니까 양기 손상, 비양이 손상해서 습이 성하게 되고 양이 쇠약한 징후가 나옵니다. 자, 만약에 체질이 양성하면요, 습이 열로 또 발생해서 습열이 돼요. 습열이 되니까 이제 황달 증상 같이 나옵니다. 중초의 습열로 간담의 훈정해서 소설기능 저하, 담에 열사가 성하고 담즙이 빠져나간다. 자, 비음의 실조입니다. 비장의 음액이 부족한 상태예요. 자, 비음. 여기서 음은 이제 이렇게 음액, 그러니까 진액 같은 이런 액체가 부족할 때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허. 자, 비허는 모두 비기허다. 그렇죠. 비혈허가 없어요. 예, 비허일 때는 바로 음허가 됩니다. 자, 비기허에서 온후기능 감퇴면 한상으로 해서 비양허가 되고요. 비기허에서 진액수소 유포 무력되면은 진액 수송이 제대로 안 되면서 자, 비음허가 됩니다. 자, 비음허는 자, 위음 부족을 초래해서 하강기능 실조로 헛구역질, 상역, 딸꾹질이 되고요. 비음은 역시 양을 억제하지 못해서 양이 항성하죠. 그래서 허열의 증후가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제 폐의 병기입니다. 폐는 체내외 기의 교환처, 기를 주관하죠. 호흡, 그리고 선발, 숙강 기능, 이런 기능들 앞서 다 말씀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자, 통조 수도가 있고요. 혈액의 수송, 분포, 대사를 촉진하죠. 그리고 비는 기를 주관하듯이 위기 역시 기의 한 종류로 폐가 주관합니다. 그래서 피부 표면을 보호합니다.
피부는 역시 폐가 주관하는 곳이죠. 그다음에 폐병에서는 발생하는 기전으로 이제 대부분 호흡기계에 관련된 증상이 나타납니다. 자, 해수. 그래서 여기서 해수에 있음 기침 소리만 나면 해고 가래만 나오면 수입니다. 그다음에 기단은 숨이 짧은 거죠. 그래서 숨이 찬 것. 그다음에 효는 뭐냐면 이제 가래 끓는 소리 생각하시면 되고요. 천은 우리 흔히 아는 천식 생각하시면 됩니다. 흉민동통은 가슴이 답답한 거고요. 그다음에 객담, 객혈 아시죠? 그다음에 육혈은 코피를 뜻합니다. 그다음 자한은 기가 부족할 때, 기허일 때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땀구멍을 쥐고 있는, 약간 조이고 있는 그 기능이 부족해지면서 땀구멍이 자기도 모르게 열립니다. 땀구멍이 열리니까 그 사이로 땀이 빠져나오죠. 자, 폐기 실조입니다. 폐기의 실조는 폐 기능들 많죠. 선발 숙강도 있고 통조 수도도 있고 많아요. 그래서 선발 기능을 못할 때는 이제 위로 퍼뜨리는 작용을 못해요. 그래서 기도가 분리, 호흡이 불편해지죠. 위로 뭔가를 못 보내니까 아래에 계속 답답한 거죠. 네, 가슴이 그득합니다. 그 다음에 아래로 내리는 숙강 기능이 제대로 안 되면은 하강을 못하니까 위로 상역해서 이제 가래가 막 끓고 막 이렇습니다. 이 두 가지가 다 이제 실조가 되면은 이제 폐기 상역을 초래해서 이제 해역이나 기단을 유발합니다. 기천이죠. 네. 비기허입니다. 제가 폐기허입니다. 폐기허. 자, 폐기허. 자, 기능이 기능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선발 숙강 실조되면 오랜 병, 과로, 오랜 해소 다 비슷하죠. 원인들이. 자, 폐기가 소모되면은 이제 그 흉중에 종기가 부족해지죠. 그러면 호흡 기능이 감퇴돼요. 어떻게 보면 이걸 빼더라도 기소모는 결국 기능이 소모되니까 호흡 기능 감퇴되고, 그래서 기침이나 숨차고 묽은 가래, 말소리가 기어든다. 말소리 기어든다는 게 힘이 없다는 거예요. 기운이 없는 거죠. 그 다음에 담백색, 기운이 없을 때 어때요? 비슷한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기허니까 자한이고요. 이제 방어 기능 감소, 감기 쉽게 걸리죠. 호흡기의 어떤 그 면역 체계가 무너지면은 그 상기도 감염이 잘 일어납니다.
자, 폐음허는 역시 여기서도 진액 부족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폐기 진액 부족으로 음허화왕이다. 음허니까 당연히 양이 항성합니다. 자, 역시 증상 같은 경우 음 부족하니까 허열성합니다. 그 양이 항성하죠. 그래서 이제 열적, 오후에 조열, 그다음에 오심 번열, 붉어짐 이런 양적인 증상들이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신의 병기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